자, 제일 먼저 이제 도면을 수령하고 나면은 동작 설명과 회로들 동작 상태를 일단 대충 시퀀스를 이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아시기 때문에 이해가 될 겁니다. 아, 이게 어떻게 동작하는 회로구나. 일단 기본적으로 이해하시고, 그 다음 제어 회로도의 내부 결선도를 참조하여 기구 단자번호를 기입한다 되죠. 그죠? 뭘로? 흑색 볼펜으로 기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페이지 제일 뒤에 보십시오. 제일 뒤에 이제 도면이 이렇게 주어집니다. 주어지면 제일 뒤를 보니까 어, 릴레이 내부 결선도라고 주어져 있죠? 몇 개의 릴레이가 이용되었습니까? 네 개의 릴레이가 이용되었죠. 그죠? 그 릴레이 번호를 어, 여러분들이 그 내부 결선도를 참고해가지고 그 릴레이에 해당되는 번호를 기입을 하셔야 되고요. 어, 이오씨알이나 마그네트가 바로 십이 핀 베이스에 꼽아 쓰는 타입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십이 핀 베이스에다가 작업하면 되는 그런 타입이다. 그렇게 보시고요. 그 아래쪽에 있는 타임하고 릴레이는 우리 일반적으로 보는 거죠. 그죠? 팔 핀 릴레이하고 팔 핀 타임 보는 겁니다. 그걸 뭐다? 그 소자 위에다가 어떤 부분을 쓰겠다. 아, 전원부는 어떤 부분을 쓰고, 어, A 접점은 어떤 부분을 쓰겠다라고 우리 하는 것처럼 역시 마킹을 무슨 색 볼펜으로? 검은색 볼펜으로 한 거예요. 검은색 볼펜으로. 그 다음 세 번째가 뭐냐면 그 제어함 기준을 해가지고 위에 있는 소자가 있고 아래에 있는 소자가 있죠. 그죠? 이제 작업의 편의상 자, 위쪽에 있는 부품들은 적색 볼펜으로, 아, 이건 위쪽 단자대에 연결해서 쓸 거야 라고 적색 볼펜으로 뭐다 표시하고, 그럼 빨간색 되어 있는 건 아, 위쪽 단자대에 연결해서 쓰는 소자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고요. 거기다 확실하게 좀 더 구분하기 위해서 그 번호 위에다가 뭐다 동그라미를 표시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아, 위쪽 단자대에 연결되어 있는 소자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구분하고요. 아래쪽 단자대에 있는 소자들은 청색 볼펜으로 작업하고 그 번호에다가 뭐다 네모자에 마킹을 해서 그 번호를 기입한다는 거죠. 그 방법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 외부에 연결되는 푸시버튼이라든지 램프라든지 이런 소자들은 어, 각각 어, 적색과 청색 볼펜으로 그 번호를 기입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번호를 기입할 때, 그 단자대 번호를 기입할 때, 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전선관 배치 순으로 하되, 우리 전선관 박스 내를 기준하는 데죠, 그죠? 그래서 동일 전선관에 있는 것은 공통을 잡아주고, 동일 전선관에 없는 것은 뭐다? 끼리를 공통 잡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전선관 배치 순으로서 해주되, 동일 전선관 내의 기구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리고 공통은 뭐다? 맨 마지막으로 번호를 부여하는 것은 지금 하는 거하고 똑같은 방식이에요. 그렇게 번호를 부여해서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그렇게 다 됐으면, 남바링이 다 됐죠, 그죠? 됐으면 이제 제어함, 어, 제어함 내부를 이제 만드는 겁니다. 제어함 내부를 만들고, 자, 제어함 내부를 만드는 것은 일단 제어함 내부 기구 배치도, 기구 배치는 뒤에서 두 번째, 그래서 어, 한 페이지, 두 페이지 넘기면은 그 이후에 제어함 기구 배치도 되어 있죠, 그죠? 그 안에 이렇게 기구가 배치되어 있다는 거죠. 그걸 참고해가지고 그 배치에서 기구를 이렇게 연결하고 그 내부를 어, 아까 시퀀스 도면에 넘버링 한 걸로 이용해서 그 내부를 먼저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때 자, 주로 어떤 방식으로 제어회로를 먼저 만듭니까? 주회로를 먼저 만듭니까? 제어회로는 일 점 오 스케일 황색이죠? 주회로는 색깔선이지 않습니까? 근데 색깔선이 작업하기가 뻣뻣하니까 힘들죠? 그게 밑에 딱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면은 보조회로 돌릴 때 일반적으로 뭐다? 조금 성가셔요, 그것들이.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다? 제어회로를 먼저 만들고 그 위에다가 뭐다? 주회로를 딱 올려버리면은 깔끔하게 됩니다. 자, 이럴 때 작업한 부위는 반드시 뭔 펜으로? 형광펜으로 마킹해야만 여기까지 작업했어요, 여기까지 작업했어요. 어, 뭐다? 표시를 하면서 작업해야지. 안 그러면 꼭 중간에 한 개, 한 가닥만 빼놔도 동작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런 부분이 생기지 않게끔 제어회로를 구성할 때는 항상 형광펜으로 또는 색깔펜으로 어, 작업한 부분을 그어가면서 여러분들 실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도면을 받으시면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회로도와 기구 배치도와 내부 결선도, 이거 세 장이죠? 맞습니까? 그리고 네 번째, 세 번째 장에 있는 게 요 제어함 내부에 기구가 어떻게 배치가 되어 있는지가 있죠, 그죠? 어, 지면 관계상 그걸 요 내부에 그렸습니다. 그래서 그 내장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였습니까? 아까 작업 순서에서 여기에 사용된 내부 릴레이 번호를 요 회로상에서 뭐다? 기입해 주는 거죠? 무슨 색 볼펜으로? 검은색 볼펜으로 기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 볼펜으로. 제일 먼저 파워 릴레이를 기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워 릴레이가 어디 있어요? 없는데요? 뭘 참고해야 됩니까? 범례를 참고하십시오. 범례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 있는 파워 릴레이 또는 뭐다? 엠씨. 엠씨. 여기 있는 엠씨는 여기 있는 엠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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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씨라고 되어 있는 거는 실제 뭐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 내용이 파워 릴레이입니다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뭐다? 십이 핀 소켓에 꼽아서는 타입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이 엠씨라고 되어 있는 이게 실제는 내부 개선사에 있는 어떤 소자를 의미한다? 파워 릴레이라는 이 소자를 의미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 뭘 보고? 범례를 보고. 범례를 보니까 요 엠씨는 여기서 엠씨라고 했지만은 여기서는 뭐다? 파워 릴레이가 하는구나. 이렇게 범례에서 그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파워 릴레이가 바로 엠씨를 의미하는구나. 그럼 엠씨 번호를 이걸 보고 기입하시는 거죠? 자, 여기 보니까 요 부분이 뭐다? 주접점이죠? 주접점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그럼 위에가 몇 번? 그 단자 번호가 각각 일, 이, 삼, 아래쪽이 칠, 팔, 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위쪽 번호가 일, 이, 삼, 아래쪽이 칠, 팔, 구라고 주회로상에도 그 번호를 기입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 실무에서는 기입 안 하죠. 주회로는, 그죠? 근데 이 시험에서는 주회로에서도 그 접점 번호를 기입을 해서 작업하는 것이 더 안전하다는 거죠. 엠씨엘 엔오 접점 몇 번? 사 번, 십 번이네요. 그래서 엔오 접점은 사 번이고 여기가 십 번이고, 요 접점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몇 번? 오 번, 십일 번이네요. 그래서 요 두 개의 접점 번호는 오 번, 십일 번이고요. 자, 그 다음 요 엠씨가 동그라미 되는 이거 뭔 부입니까? 전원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그래서 육 번, 십이 번이다. 이렇게 기입을 하는 거죠. 이렇게 기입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여기에 있는 엠씨의 번호는 기입을 했습니다. 엠씨의 번호는. 그 다음 뭐가 있습니까? 이오씨알이네요. 이오씨알. 여기 이오씨알 있습니까? 여기 이오씨알, 이오씨알, 이오씨알 이거네. 어, 딱 요거하고 번호가 똑같기 때문에, 내용이 똑같기 때문에, 아, 여기에 저거구나, 이렇게 바로 이해를 했습니다. 법률을 참고 안 해도. 그럼 이오씨알 번호는, 자, 여기 있는 요 번호는 각각 몇 번? 어, 이게 차이보니까, 법률 차이보니까, 이거 똑같죠? 그럼 위에는 몇 번? 일, 이, 삼, 밑에는? 그렇죠. 그래서 요 위에 번호는 일 번, 이 번, 삼 번. 아래쪽은 칠 번, 팔 번, 구 번이구나. 이렇게 번호를 기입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오씨알의 요 부분은 무슨 부분을 의미한다? 전원부예요. 전원부. 이 전원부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전원이라고 친절하게 써놨네. 친절한 검사지도 아닌데 몇 번? 육 번, 십이 번. 그래서 요 번호는 육 번, 요 번호는 몇 번? 십이 번. 자, 요 번호는 몇 번일까요? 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시험장에서. 그럼 여기서 요 번호를 가져와야 되는 거죠? 요 번호가 무슨 번호입니까? 요 번호가 엔씨와 엔오의 뭔 부분? 공통이에요. 그 공통을 어디로 잡으면 될까요? 십 번이나 뭐다? 십일 번. 근데 통상 몇 번 잡는다? 십 번을 잡아요. 십일 번 잡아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봐도 되, 되는 거거든요. 근데 통상 십 번을 공통으로 봅니다. 십일 번은 공통으로 봐도 되지만은, 그래서 공통이 몇 번? 십 번이고, 그 다음 엔오 접, 엔씨 접점 몇 번? 엔씨 붙어있는 거, 엔씨는 반대는 사 번, 엔오는 몇 번? 오 번. 이렇게 봐주면 되네요. 그래서 요 접점이 사 번 접점, 요 부분이 오 번 접점, 이렇게 봐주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이오씨알의 번호는 다 기입을 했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이오씨알이? 여기에 사용된 여기에 이오씨알이 되겠네요. 다 했습니다. 그 다음 타이머. 타이머 뭐지? 내부 결선도를 역시 범례, 뒤에 있는 범례를 첨가하면 T라고 되어 있죠? 요 도면상에 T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타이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지만은 T가 타이머거든 그거 모르는 사람 없지만은 실제 그런 모르는 기호가 나왔다면 이걸 참고해가지고 어? 타이머 이게 뭐지? 이 도면상에 뭘 의미하지? 그 범례를 참고하면은 우리가 이해되게끔 범례에 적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여기는 타이머라고 이야기했지만은 기호상으로 보면 뭐다? T라고 적어놨다라고 그 정보가 있는 것이 범례예요. 그래서 범례를 참고해서 이 타이머는 T라는 소자를 의미하는구나, 그렇게 이해하시고, 자, T라는 소자. 자, 전원부는 몇 번 몇 번? 이 번, 칠 번이니까 이 번, 칠 번 이렇게 기입하시고, 여기에 있는 엔씨죠? 근데 삼각형 모양이 있는 거니까 어디? 오른쪽에서 엔씨 붙어 있는 거 팔 번하고 몇 번? 오 번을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팔 번, 오 번을 쓰고요. 요 나사는 팔 번, 요 나사는 오 번. 자, 요거는 엔 오죠? 그럼 팔 번, 육 번을 쓰면 된다? 안 된다. 왜? 이건 한시 접점이고 저는 삼각형 모양이 없는 거니까 순시 몇 번? 일 번, 삼 번을 써야 되는 거죠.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일 번, 삼 번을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럼 타이머 접점은 사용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팔 핀 릴레이. 이게 또 뭐지? 자, 범례를 보니까, 범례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알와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알와이가 뒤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팔 핀 릴레이입니다. 적혀 있죠, 그죠? 아, 그걸 참고해서 여기 팔 핀 릴레이라는 거는 여기서는 기호상으로 알와이라는 부품을 의미하는구나. 그럼 알와이라는 부품은 요 부품이고 그 부분을 이걸 참고해서 기입을 하면 되겠네요. 자, 어디 있습니까? 알와이? 전원부 몇 번, 몇 번? 그렇죠. 이 번, 칠 번. 여기는 엔씨와 여기는 엔오. 자, 이 왼쪽에 엔씨는 몇 번, 몇 번 쓸까요? 이제 이거 엔씨 일 번 몇 번? 사 번 주면 되겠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여기를 일 번, 여기를 뭐다? 사 번. 오른쪽에 있는 엔오는요? 팔 번, 육 번? 팔 번, 육 번.
일 번.
이렇게 줘도 됩니다. 대신에 나중에 일 번하고 팔 번하고 뭐 한다? 묶어주면 되는 거죠? 그렇게 번호를 기입해야 되고, 아, 나는 이거 배운 적 있다? 이 공통이네. 요 나사와 이 나사가 뭐다? 직계상으로 연결되어 있죠? 그럴 때는 이 공통 일 번을 써서 엔씨는 일 번, 사 번, 엔오는 뭐다? 일 번, 삼 번 쓰면 되는 거죠? 그럼 요거는 몇 번 쓴다? 일 번, 사 번, 일 번, 삼 번을 쓰면 되는 거죠?
네.
그럴 때 요 일 번과 일 번을 작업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없는 거죠. 같은 일 번이니까. 맞습니까? 이렇게 안 쓰고 팔 번 몇 번? 육 번을 써도 된다 안 된다?
된다.
똑같이 됩니다. 대신에 이거는 일 번하고 이 팔 번을 뭐 해야 된다?
육백.
묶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한 가닥이 더 작업되는 거죠. 이거, 이것의 장점은 일 번, 사 번 써야 되고 사 번, 일 번 써야 되고 팔 번, 육 번 써야 되고 육 번, 팔 번 써야 되고 공통으로 사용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뭐다? 위아래가 서로 바뀌어도 전혀 상관없는 겁니다. 근데 가닥수를 한 가닥을 줄이기 위해서 일 번, 사 번, 일 번, 삼 번을 썼다면 요 일 번이 반드시 위로 가야 되는 것이 이게 위아래가 바뀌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죠. 그죠? 그 유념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번호를 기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린 배운 사람이기 때문에 한 가닥을 줄이기 위해서 일 번, 사 번, 일 번, 삼 번 뒤에 일 번은 작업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내부에 사용된 릴레이 이제 뭐까지? 알와이라는 릴레이까지 다 기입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사용할 게 위에 단자와 아래의 단자에 들어가는 소자, 그 소자의 단자 번호를 정해주는 거야. 그래서 위쪽 단자에 배치되는 요 소자는 요 단자를 통해서 이게 연결되겠죠, 그죠? 그 소자는 뭔색 볼펜? 빨간색 볼펜으로서 어떻게 하고 네모잡이가 아니고 동그라미를 표시한다는 거죠, 이렇게. 그 번호 위에다가. 자, 이거 찾을게요. 티비 원 소자가 첫 번째 벽안에 들어오네요. 여기에 꼽아줄 거는 사 피짜리 단자들을 꼽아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서 그 선이 몇 가지 나온다? 하나, 둘, 셋, 네 가지 나오죠? 알에스티이로 놓습니까? 이알에스티로 놓습니까? 이거하고 무관합니다. 요 배치하고 무관하게 아까 문제에서 제시되어 있었죠? 기억납니까? 문제에서. 이렇게 단자대가 있으면은 전원은 알에스티입니까? 이알에스티입니까? 그게 문제에서 앞에 설명에서 나와 있었죠. 그죠? 뭐라고요? 알에스티이로 나오게 해주십시오라고 적혀있죠. 그죠? 맞습니까? 그래서 요 첫 번째가 일 번 단자대로, 두 번째가 이 번 단자대로, 세 번째가 삼 번, 네 번째가 사 번으로 할 거니까 알에스티이 순으로 일, 이, 삼, 사 자리를 배정해 주는 거야. 그럼 R이 몇 번? R에서 넣은 게 몇 번? 일 번. S에서 넣은 게 몇 번? 이 번. T에서 넣은 게 몇 번? 삼 번. E에서 넣은 게 몇 번? 사 번. 이렇게 자리를 배정해 주는 겁니다. 만약에 문제에서 시퀀스 도면상에서 여기에 이렇게 안 지어져 있고 도면상에서 이렇게 지어져 가지고 E, R, S, T 이래가지고 이렇게 도면이 그려져 있다. 그럼 이 자리를 정할 때 몇 번 정해야 됩니까?
몇 번? 이건 몇 번?
이, 사 번.
이게 몇 번? 그렇죠. 왜? 이 순서는 이알에스티로 빼는 게 아니고 알에스티라고 빼라고 문제에서 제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걸 따라야 되니까 알에스티 일호 일, 이, 삼, 사를 빼겠다고 정했으니까 그 정한 걸 여기도 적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이가 몇 번? 사 번입니다 하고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번 단자에서 일을 연결시켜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주는 것이 원항입니다. 자, 됐고. 자, 두 번째 배관, 요 사 번까지 써먹었습니다. 두 번째 배관은 피비원과 피비제로가 있죠? 피비원이 어디 있습니까? 피비원이 여기 있고. 몇 가닥이 나옵니까? 단자가 몇 가닥, 선생님? 두 가닥. 그래서 피비원은 엔오기 때문에 피비원은 아래에 있는 겁니까? 위에 있는 겁니까?
이,
위에 있는 거예요. 요거 엔오를 써야 됩니다. 엔오 두 가닥을 써야 되는 거죠. 이렇게 단자 두 개를 쓰고, 피비제로는 여기 위에 있죠? 위에 있으니까 한 개, 두 개가 나옵니다. 뭔 접점? 엔씨 접점 두 개가 쓰는 거예요. 근데 요 두 개가 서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금? 묶여있죠? 그래서 우리도 묶어서 요 두 개를 서로 묶어서 한 개만 배정하고 각각 이렇게 배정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배정은 어떻게 한다고요? 배정은 요 순이죠? 요 배관순으로 사 번까지 썼으니까 요 위에가 몇 번? 오 번. 요 밑에가 육 번. 공통이 몇 번? 칠 번. 이렇게 배정을 했는데 이걸 이렇게 적으면서 아무 생각 없이 피비원 이거 몇 번? 오 번. 이거 몇 번? 육 번. 이거 몇 번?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왜? 아무 생각 없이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아래 있는 거, 아래 있는 거 이렇게 보고, 시퀀스 도면에서는 피비제로가 위에 있지만은 실제 제품에서는, 배치도에서는 피비제로가 아래에 있고 피비원이 위에 있습니다. 그 순서를 착각해가지고 이렇게 똑같이 매겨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실수 안 하지 않게끔 실제 매길 때는 어떻게 매겨야 됩니까? 여기에 있는 요 번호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기입해 주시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피비원이 몇 번? 오 번. 그래서 피비원이 요 번호가 오 번. 피비제로가 몇 번? 얘는 피비제로가 육 번. 그리고 피비원과 피비제로가 묶인 부분이 몇 번? 칠 번. 이렇게 자리를 배정해주고, 그 다음 두 번째 칠 번 잡아나간다? 실제 한 게 아니죠. 여기서 묶여주는 이 부분으로 작업이 끝난 거예요. 이렇게 배정이 되는 겁니다. 안 그러면 저기서 실수 많이 한다. 그 순서가 위치가 바뀌어버리면은 어, 동작이 안 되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칠 번까지 쓰네요. 사, 오, 육, 칠 번까지 배정했습니다. 그 다음 배관에 들어간 게 티비 쓰리네요. 여기서 뭐다? 엘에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엘에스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서? 여기 있네요. 단자 몇 개? 전선 한 개, 두 개가 사용되네요. 근데 검내요 없죠? 검내요? 티비 쓰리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어, limit switch인데 몇 피짜리? 사 피짜리 단자를 씁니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자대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의 단자대인데 여기 뭐 그려준다고 여기에? limit switch를 그려준다고요. 요 배관 끝에, 요 티비 쓰리라는 배관 끝에 뭘 달한다고요? limit switch라고 혹시 아십니까? 저 뒤에 수변실에도 판넬 문을 열면은 안에 내부등이 탁 들어오게끔 만들면은 그 판에 뭐 단다? limit switch 달아요. 눌려져 있을 때는 불이 안 들어오다가 이걸 열면은 판넬에 다 불이 들어오게끔 달아주는 게 limit switch입니다. 그래서 그 스위치를 여기에 달아준다는 거죠. 나중에 제품 보면 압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limit switch라는 이 제품을 달아주는데, 엔오를 달아주는데, 그럼 몇 개가 필요합니까? 전선? 보다시피 한 가닥, 두 가닥이 필요하죠? 그래서 두 가닥만 지금 달아주면 됩니다. 근데 이 단자는 몇 피짜리다? 사 피짜리예요. 그럼 그 사 피짜리 중에서 몇 개? 두 개만 쓰면 되는 거죠? 그럼 통상 가운데 있는 두 개는 안 쓰고 제일 위와 제일 아래 두 개를 limit switch로 보고 작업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선 두 가닥이 들어오죠? 두 가닥이 들어와서 한 개는 몇 번? 칠 번까지 써먹었으니까 몇 번? 팔 번, 아래쪽은 몇 번? 구 번 이렇게 사용한다는 거죠. 그럼 그 정보를 똑같이 팔 번, 구 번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위에 단자번호는 다 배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 아래쪽 단자번호를 배정할게요. 자, 여기에다가 나가는 소자, 여기 연결되는 소자는 이런 소자들이 있는데 요 소자의 번호를 기입할 때는 뭐라고요? 파란색으로 기입한다고 했습니다. 왜? 남쪽, 북쪽 개념으로. 남쪽은 파란 거, 북쪽은 뭐다? 빨간 거. 그러면 나중에 하다가 안 헷갈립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그 번호를 바로바로. 그래서 조금 또 생각나면 그 선, 번호 위에 뭐다? 네모자의 박스를 하면 더 확실하게 할 수 있죠. 혹시 이 동그라미하고 네모의 박스는 혹시 내가 색깔 볼펜이 없다. 그럴 때는 뭐다? 그 번호에다 동그라미 한 것도 있죠. 네모자 한 것보다 아래쪽 번호라고 끝까지 제가 적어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아래쪽 제일 첫 번째 배관에 들어가는 것이 요, 요 소자네요. 첫 번째 배관에 들어가는 게 요 소자가 일 번, 이 번, 삼 번 요 부분을 차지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부자와 피비투입니다. 부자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두 가닥. 피비투는 여기 있네요. 두 가닥. 그럼 부자는 여기에 두 개의 단자가 있고 피비투는 여기에 두 개의 단자가 있는데 에이씨입니까? 엔오입니까? 엔오 두 개만 쓰면 되겠네요. 그럼 총 몇 개? 네 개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단자가 몇 개 필요합니까?
네 개 써야 되는 거죠, 그죠? 왜? 요 나사 두 개와 요 나사 두 개가 서로 묶인 부분이 있다, 없다? 이것도 이 사이에서 끊어져 있네. 이것도 이 사이에서 끊어져 있네. 묶인 게 없어. 그럼 따로따로 빼야 되는 거야. 그럼 두 개, 두 개 빼야 되네. 그래서 부자 각각 몇 번, 몇 번? 일 번, 이 번 두 개 빼고, 그 다음 피비 투 몇 번? 삼 번, 사 번 두 개 빼는 거예요. 그래서 총 네 개의 단자가 필요합니다. 각각 빼야 되니까. 각각 뺄 때 위에 거 먼저, 아래 거 나중 순으로. 그래서 부자가 몇 번입니까? 일 번, 이 번. 그 다음 피비 투가 삼 번, 사 번 순으로 뺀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까지 배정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배관에 들어오는 거는 요 소자네요. 뭔 소자? 티비 투라고 되어 있습니다. 티비 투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여기. 그래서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 있는데 이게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여러분들? U, V, W, E라고 적혀 있죠? 맞습니까? 그럼 우리는 여기서 단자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나오는데 어떤 순으로 연결해야 된다고요? 아까 요거하고 똑같이 적혀 있습니다. 뭔 순으로? U, V, W, E로 접지선이 제일 오른쪽 가게끔 작업을 해달라고 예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각각 단자 사 번까지 들어왔으니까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으로 자리를 배정하고 됐죠? 그럼 그 정보를 여기 적어야 되는 거죠? 여기도 몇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이렇게 자리를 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부품, 이제 팔 번까지 적었어요. 이제 구 번부터 배정하면 돼요. 요 소자, 이 배관에 들어오는 요 소자, 오엘, 지엘, 알엘. 어디 있습니까? 오엘이 단자 두 개가 필요하고, 지엘이 단자 두 개가 필요하고, 알엘 단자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개, 두 개, 두 개의 단자가 사용됐는데, 요 아래쪽 보니까 다 연결돼 있죠? 그래서 우리 오른쪽을 다 연결해서 한 개의 단자만 배정하고, 그 다음 연결 안 된 쪽에서 각각 한 개의 단자를 배정하면 되겠네요. 그럼 팔 번에 써먹었으니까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근데 이 단자 번호가 몇 번까지 있다? 십이 핀짜리예요. 그럼 이 공통을 안 쓰면, 예를 들어서 안 쓰면은 단자가 부족하죠? 그럼 작업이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단자를 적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공통 개념을 아느냐? 이라는 것들을 물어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오엘이 구 번이고, 지엘이 몇 번? 십 번이고, 알엘이 십일 번이고, 그 다음 공통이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인데 뒤에 있는 십이 번 두 개는 작업 안 한다? 안 하죠. 돼지꺼이 는 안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래쪽에 있는 소자의 번호도 다 기입을 했습니다. 그럼 소자의 번호가 안 붙은 거는 뭡니까? 엠씨 십이와 이에프 퓨즈죠? 요거는 뭘 가지고? 위치를 가지고 확인하는 거죠. 그죠? 위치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혹시 이상한 거 이까지 설명했습니다. 넘버링 하는 방법을 설명했고요. 좀 이상한 거는 우리 일반적으로 씨엘은 뭡니까? 정지 표시등, 알엘은 뭐다? 운전 표시등이죠. 그죠? 알엘이 다 뭔 접점에 붙어 있습니까? 엔오 접점에. 정지 접점은 뭐다? 지엘은 엔씨 접점에 붙어 있죠. 그죠? 실제 보면은 이게 현장에서 보면 잘못된 거예요. 요거는 엠씨가 정지하고 있을 때 점등되는 입자는 뭐다? 녹색등이. 이거는 엠씨가 동작할 때 붙는 뭐다? 적색등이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표기가 잘못되어 있어요, 사실은. 표기가 잘못되어 있더라도 이거대로 작업해야 되는 거예요. 어, 잘못됐네? 요거는 알엘이 들어가요. 여기는 지엘이 들어가 있네. 폰처가 작업하면은 틀린 거예요. 도면이 잘못됐더라도 주어진 도면대로 작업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임의로 수정해서 이건 잘, 명백히 잘못됐어. 이리 동작 안 돼. 수정해서 작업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잘못된 도면이라도 그대로 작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잘못된 도면을 감독이 해석해가지고, 아, 이건 잘못됐으니까 잘못된 대로 작업한 건 맞네? 해서 합격을 시키는 거야. 근데 내가 임의로 바꿔버리면은 어? 도면대로 안 됐기 때문에 불합격시킨 거예요. 잘하거든. 그래서 도면대로 무조건 작업은 해야 된다. 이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